미군 철거 충남 보령에서 17차 반미대장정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민주민주당 충남도당 사무처장 한정혜입니다. 본 집회는 코로나19 방역 수칙을 준수하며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자주통일과 민주주의를 위해 투쟁하다 사망하신 열사들을 기리며 묵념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이어서 투쟁하는 민중의 노래 이누리한 행진곡을 부르겠습니다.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데 없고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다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산자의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의 따르라.
미국은 대북 적대시 정책과 대남 내정 간섭의 방동을 동시에 자행하며 우리 민족의 분열을 악랄하게 훼책하고 있습니다. 특히 노골적으로 북침 전쟁 연습으로 미남 동맹의 침략성을 강화함으로써 동족 간의 군사적 대결을 부추기고 우리 민족의 생존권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한반도를 포함한 세계 평화를 해치는 장본인은 바로 미국입니다. 이에 반미투쟁본부는 12일 서울 광화문 미 대사관 앞에서 17차 반미대장정 선포식을 시작으로 미군 철거 구호를 높이 들고 전국을 순회하고 있습니다.
구호로 집회 시작하겠습니다. 전쟁의 화근 만원을 그던 미군 철거하라! 미남 합동연습 영구 중단하라! 첫 번째 발언으로 평화협정운동본부 이적 상임대표의 발언입니다.
사랑하는 보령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들은 이 땅의 안보를 지켜준다는 미국의 실체와 미국과 함께 맺고 있는 한미동맹의 실체가 얼마나 허구인가를 알리려고 전국으로 다니고 있는 반미투쟁단입니다. 우리는 초등학교 어릴 때부터 미국은 우리를 지켜주는 나라라고, 그리고 미국은 우리를 도와주는 나라라는 쉽고 간편한 이야기로 세뇌당해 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미국이 우리를 도와주고 미국이 우리를 지켜준다는 그 터무니없는 이야기가 이제 와서 거짓말이고 허구라는 사실을 전국에 있는 우리 동포들에게 또는 동족들에게 이를 알리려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보령 시민 여러분, 결코 미국은 우리와 수평적 관계인 대등한 한미동맹 관계가 아닙니다. 미국은 자기 나라의 이익을 위해서 복무하고 있고, 미국은 자기 나라의 이익을 위해서 이 땅에 미군 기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 미군 기지는 우리나라를 도와주려고 있는 것이 아니라 중국과 일본을 견제하기 위해서 우리 땅을 강제로 점령해서 이용해 먹고 있다는 것입니다. 남과 북은 형제의 나라입니다. 그리고 같은 민족입니다. 지금은 두 개의 국가로 나누어져 있지만 언젠가는 만나야 될 우리의 한민족인 것입니다. 우리가 만나려고 남과 북의 대표들이 아무리 애를 쓰고 그리고 우리 민족의 이익을 위해서 결정할 한 일들이 나타나도 미국이 판판이 반대하여 아무것도 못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보령시민 여러분, 경의선 철도 연결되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이익이 있는 거 아십니까? 금강산 관광, 백두산 관광, 기타 개성공단, 이 모든 것이 우리 남쪽의 이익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남과 북이 하나로 만나져서 북쪽에 지하자원을 개발하고 또 남의 인력과 남의 자본을 함께 공유한다고 한다면은 우리는 청년 실업자 같은 그런 아픔을 겪지 않을 수 있고, 미국에게 갖다 바치는 돈만 절약해도 이 땅에 이 보령 지역에 있는 노점상들이 없을 것입니다. 얼마든지 밥 먹고 살고 우리끼리 튼튼한 경제를 일구어서 살 수 있을 것입니다. 미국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 다 관여하고 그 관여하면서 자기들의 식민지로 이용해 먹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 꿈을 깨야만이 우리 대한민국이 자주 독립국가가 되고 그리고 잘 사는 부강한 나라가 될 것입니다. 미국 때문에 우리의 빚이 늘어나고 우리가 바쳐야 되는 세금도 늘어나고 또 미국이 우리가 낸 세금들을 다 각출해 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1년에 1조 4천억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걷어간과 동시에 국방비의 절반 이상을 미국이 무기 구입 자금으로 가지고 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 보령시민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보령시민 여러분, 우리가 시골 면면 촌촌까지 이렇게 찾아다니는 것은 우리 백성들이 꿈을 깨야 우리 민족의 미래가 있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온 것입니다. 우리는 정치인 집단이 아닙니다. 우리는 민주당에 소속된 사람들도 아니고 국민의힘에 소속된 사람들도 아닙니다. 바로 미국을 바로 알자고 힘을 같이 모은 이 땅의 백성의 한 사람일 뿐입니다. 미국을 바로 알아야 됩니다. 미국을 바로 알지 못하고 계속 미국이 우리를 도와주는 나라라고 착각하고 미국이 우리나라를 지켜주는 나라라고 착각하고 계속 있다면 우리 민족은 한없이 불행해질 것입니다. 남과 북이 계속 분단된 채로 있어야 되고 우리는 계속 미국에게 돈을 갖다, 천문학적인 돈을 갖다 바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보령시민 여러분, 피토하게 절규합니다. 미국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미국에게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 함께 싸워서 미국으로부터 독립합시다. 투쟁!
다음은 충남도연맹 이정학 부회장의 발언입니다.
17차 반미 대장정 지지한다. 전농 충남도연맹 부의장 이정학입니다. 보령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또한 평통사 회원이기도 합니다. 한국 현대사가 질곡에 빠져 헤매는 근본 원인은 친일, 친미 사대주의자들이 이 사회의 기득권을 장악하고 그에 도전하는 자주, 민주, 통일 세력을 분단을 이용하여 압살하고 민중이 좌빨 용공으로 낙인찍힌 이들을 옹호할 수 없는 분위기를 만들어왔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전 세계 어느 나라와도 교역하고 왕래할 수 있는데 북한에게만은 안 됩니다. 북한 곳곳에 남한산 가전제품 등이 있다는데 우리는 북한에 판 적이 없습니다. 우리 회사에 새터민 직원이 있어 북한의 동생에게 돈을 보냅니다. 중국인을 통해서 하는 거지요. 왜 바보같이 직접 못하고 엉뚱한 나라 장사시켜줍니까? 촛불혁명으로 집권한 문 대통령, 15만 평양시민 앞에서 우리 민족끼리를 외치고 철도와 도로부터 연결하겠다 하시더니 미국 놈들 허락받으려는 것이 우리 민족끼리인가요? 박근혜 황교안 때 착수한 사드 법적 절차 개무시하고 보강 추가 배치하게 하고 주한미군 체제비를 받아도 시원찮을 마당에 코로나19로 어려운 이때 체제비, 저는 방위비 분담금을 이렇게 부릅니다. 체제비를 역대 최대 규모로 인상시켜 주었습니다. 사사건건 미국의 허락받으려 하는 찌질이 대통령으로는 희망이 없습니다. 제대로 된 의식과 배짱 가진 지도자를 양성 발굴해야 합니다. 평통사에서는 평양선언일 4월 27일부터 정전협정일 7월 27일까지 남북 철도 잇기 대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전국농민회 총연맹은 통일 트랙터 28대를 국민모금으로 마련했으나 반통일 세력에게 막혀 못 보내고 휴전선에 보관하고 있으며 연천 군남댐 건설로 황폐화되어 방치된 3만여 평의 농지를 다시 일구어 엊그제 6월 11일 이튿날 통일쌀 모내기를 하였습니다. 우리 주변을 맴도는 외세는 우리를 이용하려 할 뿐 결코 힘있고 당당하게 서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왜곡된 역사를 바로잡고 우리의 2세, 3세들에게 부끄럽지 않을 세상을 물려주려면 첫 번째 장애물 무기장사꾼 미국을 몰아내고 주권을 다시 세워야 합니다. 한미합동 전쟁연습 저지해야 합니다. 세계 12의 국력에 제국주의 시대도 아닌데 전시작전 통제권을 타국에 맡기고 사실상의 식민 통치를 받고 있으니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시민들의 반미 자주화 투쟁을 지렛대 삼아 정부도 제발 자존심을 회복하여 좀 더 점진적으로 자주 독립하려는 의지를 가지고 실천해 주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미남 예속동맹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대북 적대시 정책 즉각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다음은 민중민주당 남윤철 당원의 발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장골에 살고 있는 남윤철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보령 시민들과 제가 기억하고 있는, 제 머릿속에 있는 기억 몇 가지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아마 시민분들께서도 기억하고 있는 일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2002년 월드컵이 한창이던 6월 13일입니다. 오늘하고 똑같은 날짜죠. 현재 보령은 그 장의선날이기도 하지만 2002년 6월 13일 날 우리나라의 어느 곳에서는 죽음에 죽음에 죽음이 발생했던 현장이 되었습니다. 하교를 하고 친구들과 만나러 가기 위해서 걸어가고 있던 두 명의 학생이 미군이 모는 장갑차에 치여 죽었습니다. 우리는 미선 효순 사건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전 죽임을 당한 그 두 학생의 죽음에 대한 안타까움보다는 그 이후의 과정들에 대한 기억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사람이 죽었습니다. 사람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에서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 미군 병사를 조사하지도 못했고 재판하지도 못했습니다. 그 두 명의 미군은 자국으로 가서 조사받고 재판받고 무죄로 풀려났습니다. 한미동맹이란 이름으로 저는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을 수도 있겠다라는 것을 그때 처음 느꼈습니다. 이게 저의 한 가지 기억입니다. 다음으로 이거 매번 매년 반복되는 기억입니다.
한미 방위비에 관련한 협상을 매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방위비 협상을 할 때마다 굉장히 많은 논란들이 있습니다. 아까 서두에 어느 분께서 말씀하셨지만 1조 4천억 원의 방위비를 분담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참 이 방위비에 대한 그 문제가 있었을 때 이런 논란이 또 있었습니다. 무상급식에 대한 논란이 굉장히 치열하게 있었습니다. 그 당시 나온 얘기로 무상급식 2조 원이면 된다고 했습니다. 우리 학생들 마음 편하게 학교 가고 공부할 수 있게 2조 원 무상급식에 쓰자. 그 논란들 얼마나 많았습니까? 근데 한미 방위비에 대한 논란들은 그렇게 많지 않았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게 두 번째 기억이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제 기억을 얘기하겠습니다. 한미 방위비 분담 협상인지 교섭인지 끝나고 나면 옵션으로 계속 나오는 얘기가 있습니다. 옵션으로 계속 나오는 행위들이 있습니다. 방위비에 대한 논란들이 끝나면 언제나 어김없이 미국의 그 비싼 무기들을 사는 결정들이 이루어지곤 합니다. 제가 무상급식 2조면은 된다고 했죠. 그런 전쟁 무기들을 사면서 어떠한 일들이 있었냐면 비행기 한 대를 사는데 전투기 한 대를 사는데 1조 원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무상급식 전투기 두 대 안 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기억들이 주한미군에 대한 여러 가지 기억들이 있지만 이 세 가지 기억을 먼저 말씀드리고요. 2000년 6월 15일 날 그 6.15 공동성명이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내용들을 기억하고 있지는 못하지만 상호 비방 중단하고 공존의 길을 함께 가자라는 큰 틀로 공동선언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이후로 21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바뀐 게 별로 없다라고 봅니다. 우리의 노력이 없어서 바뀐 게 없다라고 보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시민들, 모든 국민들이 평화를 원하고 전쟁이 없는 나라에서 살고 싶다라는 희망들을 가지고 6.15 공동성명 이 기본 취지 내에서 열심히 열심히 활동했다고 봅니다. 저는 우리의 노력이 부족했다라기보다는 이러한 성명들과 우리의 희망들과는 다르게 그 뒤에서 적대시하는 정책들을 펴고 있는 어떤 누군가, 어떤 세력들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것이 주한미군이라고 보고 있고 그것이 미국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미국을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한반도 내에서 적대시 정책을 피고 전쟁의 위기를 끊임없이 몰고 가고 있는 주한미군, 미군의 정책들에 대해서 반대하고 있습니다. 보령시민분들 저희의 주장에 100% 동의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주한미군들에 대한 기억들을 하나하나 곱씹어 보면서 미군의 한반도에 대한 적대시 정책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민해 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렇게 희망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민중민주당 이덕표 당원의 성명 낭독입니다.
보령 반미 대장정 기자회견문. 민족 생존권을 유린하는 북침 전쟁 연습을 중단하고 미군을 철거하라. 미일 남 합동 군사연습으로 코리아반도 동아시아의 핵전쟁 위기가 가중되고 있다. 다국적 합동 공군연습 레드플래그는 미국의 우방국 33개국이 참가하는 세계 최대 규모 합동연습으로 바이든 정부가 미일 남 삼각 군사동맹 강화를 강박한 뒤 실시되는 첫 군사연습이다. 미 국방부는 실제 상황과 무관한 가상연습, 우리가 매우 자주 수행하는 연습이라고 기만했지만 미 태평양 공군은 미일 남 상호 운용성 개선에 초점을 맞출 것이라고 침략적 성격을 분명히 했다. 9일 미미 4일 방어청장 힐은 북의 탄도미사일 위협에 맞서 내년 8월 미일 남 호주가 미사일 경보연습 퍼시픽 드래곤 21을 실시할 것이라며 반북 호전성을 노골화했다. 바이든 정부의 무모한 대북 적대시 정책은 전쟁 정세를 격화시키는 주 원인이다. 바이든 정부는 최근 남 정부가 금강산 관광 추진 의사를 밝히자 남북 협력은 지지하지만 유엔의 대북 제재는 그대로 유지하겠다면서 대북 제재는 북의 책임, 북의 인권 상황 우려 등 억지 주장을 해댔다. 한편 미 국무부는 지난 4월 대북 제재가 인권 개선 압박의 효과적인 수단이라고 감히 떠들었다. 대북 제재 인권 시비는 대북 고립압살 정책 등 내부와의 정책 책동으로 대표적인 적대시 정책의 일환이다. 적대시 정책의 최고봉은 단연 북침 핵 전쟁 책동이다. 북이 미남 미사일 일침 종류에 대해 대조선 적대시 정책의 집중적인 표현, 고의적인 적대 행위라고 규탄한 이유가 다른 데 있지 않다. 미국은 끊임없이 북침 핵 전쟁 연습을 강행하며 적대시 정책 실행에 광분하고 있다. 4대 매국무리의 분별 없는 망동으로 남북관계는 최악의 상태에 이르렀다. 문재인 정권은 미남회담에서 군사, 정치적 지배뿐 아니라 경제적 예속까지 심화시키며 미국에 철저히 굴복했다. 44조 경제조공을 바친 것도 모자라 범죄자 이재용의 사면론에 대해 국민들도 공감하는 분이 많다. 국민 반반영무리와 한패로 늘어났다. 국민당은 미국의 대북 적대시 정책에 동조해 민족 분열과 전쟁의 길을 획책해온 반민족 세력이자 민중의 생존권, 발전권을 유린해온 반민족 세력이지 않은가. 문정권은 침략적이고 예속적인 미남 동맹을 강화하며 반북 대결적 본색을 드러내면서 북으로부터 배신자 소리를 듣고 국민당과 본질에서 다를 바 없다는 것을 스스로 드러냈다. 전쟁 위기를 해소하고 민족 생존권을 보장하기 위한 선차적 과제는 미군 철거다. 미제 침략군대 미군은 핵전쟁 연습의 주력으로서 코리아 반도의 핵전쟁 위기를 고조시키는 전쟁의 화근이자 일상적인 범죄와 각종 발암물질 유출 등으로 우리 민중의 존엄과 생명을 위협하는 만악의 근원이다. 미군 주둔지였던 보령 공군사격장은 1977년 미국이 철수한 뒤에도 주민들은 미군 부대에서 불법 매립한 폐유로 토양, 지하수 오염, 사격으로 인한 소음, 탄피로 인한 해양 오염에 고스란히 노출되었다. 1급 발암물질에 노출될 주민들은 2019년 기준 33가구 중 37명이 암으로 사망하거나 투병 중이다. 암 사망률이 평균보다 53%나 높아 암 마을로 불릴 정도다. 우리 민족은 정의의 미군 철거 투쟁에 총궐기해 미군과 4대 매국무리를 철저히 청산하고 민중 중심의 새 사회를 앞당길 것이다. 2021년 6월 13일 보령 반미투쟁본부 평화협정운동본부 민중민주당 반미특위 청년 레지스탕스 민주당 해외원정당 전국 세계노총 준비위원회. 감사합니다. 투쟁!
이 자리에는 비전향 장지소 안학경 선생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반미반정가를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이제 실체는 드러났다. 전세계 민중의 적은 미체 한발 두발 전진한 역사, 역사의 선택은 반미. 진정투쟁의 종말은 멀지 않았다. 몰아쳐 미친 최후의 바람. 이제 민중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불붙는 반미의 물결 전세계의 부처에서 미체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전뿐.
남한미군은 미군 철거하라! 미남합동 군사연습 영구 중단하라!
신정비제의 종말은 멀지 않았다. 몰아쳐 미친 최후의 바람. 이제 민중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불붙는 반미의 물결 전세계의 부처에서 미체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전뿐. 전세계의 부처에서 미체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전뿐.
구호 외치며 집회 마무리하겠습니다. 바이든 정부는 북침 전쟁 연습 영구 중단하라! 남북 공동선언 철저 이행하고 미군 철거하라! 대북 적대시 정책 당장 중단하라! 이상으로 반미투쟁본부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